친환경으로 지나친 투자가 집중되고 있어 거품이 우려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는 CEO에서 물러나면서 앞으로 친환경에 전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마존은 2017년 아마존 윈드팜을 출범시킨 이후 신재생 투자를 본격화했고 지금은 세계 최대 그린 에너지 거래업체가 되었습니다. 구글도 리스본에서 케이프타운까지 해저 인터넷 케이블 설치를 완료하는 등 신재생 발전에 매력이 있는 아프리카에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 화웨이도 같은 움직임입니다. 이들은 왜 신재생 투자에 골몰하는 것일까요? 빅텍이 구축하고 싶은 플랫폼은 data storage and streaming 그리고 데이터 센터 cooling에 이르기까지 전기 소모가 집중됩니다. 특히 향후 인공지능 솔루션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면 연산 기능 확대로 인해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결국 플랫폼 비즈니스는 전기가 가장 큰 생산 요소이며 빅텍이 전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수요자로서 전기 시장에서 협상력을 가질 것입니다. 그들이 발전원을 신재생으로 돌리겠다는 것은 후발주자들에게 진입장벽을 세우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플랫폼을 만들려면 엄청난 양의 전기를 확보해야 하는데 그것을 신재생으로 조달하는 것은 쉽지 않겠죠. 기존의 빅텍들이 가장 생산성 높은 신재생 에너지를 선점한 상태에서 말입니다. 친환경에서 미국의 리더십을 얻겠다는 바이든의 생각도 빅텍을 염두에 둔 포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구글은 2030년까지 carbon free 데이터 센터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또 아마존은 그들의 배송 트럭 관련해서 net zero emission을 2040년까지 완료하겠다고 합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친환경에 매달리는지 이해할 수 있겠죠. 다음 패권을 잡겠다는 의도입니다. 그렇다면 친환경은 물론이고 배터리나 수전지 그리고 기능성 칩 관련 모멘텀이 아직 늙은 것은 아니겠죠. 단기 조정이야 있을지 모르지만 말입니다.